어? 편의점이다! 컵라면 사러 가야지. 편의점의 문을 열면 다양한 먹을 것들이 스티커로 준비되어 있어요. 초콜릿과 바나나 우유, 오렌지 주스, 삼각김밥과 새우 컵라면, 그리고 즉석밥까지 편의점에 있는 먹을거리를 스티커로 만들어 봅니다.
또로시 디자인!
도안을 준비합니다. 오늘은 총 4장이고요. 130g 용지를 사용하였습니다. 스티커를 모아둘 배경지를 먼저 코팅합니다. 박스 테이프를 두 줄로 코팅을 하고 잘라주세요. 이제는 스티커들을 코팅합니다. 한 줄 한 줄 가지런히 코팅을 하고 뒤집어줍니다. 뒷면에는 양면 테이프를 붙여줄게요. 양면 테이프를 종이의 크기에 맞게 잘라서 그림이 인쇄된 부분만 붙여줍니다. 모두 붙었으면 그림을 따라 잘라주세요. 하나를 살펴보면 뒷면에 접착 커버를 떼어내고 스티커로 사용할 수 있어요. 배경지에 가지런히 모아볼까요? 이렇게 스티커는 준비되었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또로시 디자인 만들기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려요. 편의점 외관 상자를 만들 거예요. 앞, 뒤 커버를 선에 따라 반듯하게 접어줍니다. 이제 네 군데 붙임면에 풀을 칠하고 모서리를 만들어줍니다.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진행하면 간단하게 편의점 커버가 만들어집니다. 반듯하게 모양을 다듬어주고 뒷커버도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편의점 외관 상자는 준비되었어요. 이제 편의점 내부를 꾸며볼게요. 내지는 보이는 것처럼 안쪽으로 접어줄게요. 지금 접은 면은 뒷커버와 짝입니다. 이렇게 넣어줄 건데요. 그 전에 담금쇠를 먼저 붙여줄게요. 뒷커버 안쪽에 보이는 것처럼 붙이고 내지에 풀을 칠하고 커버 안쪽에 붙여줍니다. 이렇게 쏙 넣어줍니다. 안쪽 모서리가 뜨지 않게 잘 눌러주세요. 뒷 커버는 준비가 되었고요. 앞 커버도 같은 방법으로 진행해주세요. 모서리 뜨지 않게 잘 눌러주고 이렇게 앞 커버도 준비되었습니다. 이제 커버 두 개를 연결할 거예요. 두 커버를 맞대어 잘 접고 왼쪽 옆면에서 테이프를 연결해줍니다. 이젠 편의점이 열리겠죠? 안쪽에서도 한번 고정해줄게요. 편의점 외관 상자가 만들어졌어요. 편의점 내부 장식이에요. 선에 따라 반듯하게 접고 상자를 만들어주세요. 작은 상자는 계산대, 기다란 상자는 분리수거함이에요.
계산대를 먼저 고정할게요. 하단과 뒷면에 풀을 칠하고 문 옆 모퉁이에 자리 잡아주세요. 분리수거함도 같은 위치에 풀을 칠하고 뒷커버의 하단에 고정합니다. 계산기를 붙이고 편의점 알바 친구도 자리 잡아줍니다. 계산할 때 사용할 카드도 만들어줍니다. 이제 컵라면 사러 갈까요? 히히. 간판에 토끼 사장님 얼굴을 장식하고 상자를 닫힌 채로 고정하기 위해 보이는 곳에 테이프를 붙이고 잠금쇠 안쪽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접착력이 약해지도록 손으로 조금 눌러줍니다. 이렇게 잘 닫힙니다. 편의점을 열어서 다양한 먹을거리 스티커를 넣은 다음 커버를 닫고 마무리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편의점 스티커 세트를 만들어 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